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엽기 떡볶이 먹어볼 거예요. 저는 유치원생이라서 엽기 초보 맛으로 시켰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는 엽기 떡볶이 나 혼자 다 먹어야지. 선생님, 같이 안 먹어주고 뭐해요? 짱 맛있어요. 이번엔 소세지도 먹어볼 거예요. 맛있어요. 고춧가루 좀 넣고 싶은.
그 학생 내 소주 먹으면서 진짜 안주 못 먹어서 그런데 한 입만.
누구세요?
나는 그 짜파게티 소주 먹는 사람인데.
소주가 좋아요.
에이,
아, 혼자 가서 소주 드세요. 하지 마세요. 단무지를 먹어볼 거예요. 단무지를 먹으면 매운맛이 없어진대요. 저는 어린이라서 단무지를 먹을 거예요.
내년 29이다.
조용히 하세요. 맛있어요. 동글동글한 계란이에요. 나랑 닮은 것 같아요. 맛있어요. 김말이 먹을 거예요. 공부에 찍어서 맛있어요.
주먹밥도 좋아해요. 이건 숟가락으로 먹어야 맛있어요. 혼자 먹어서 미안해요. 응? 선생님 빨리 엽떡 안 시키고 뭐해요? 음? 너무 맛있지 뭐예요? 떡볶이 두 개씩 먹을 거지 뭐예요? 역시 떡볶이는 한꺼번에 많이 먹어야지 뭐예요? 아니 진짜 말해 뭐예요? 주먹밥. 어떤 주먹이 더 커요? 치즈다.
맵긴 매워요. 아, 제가 7살인데 오늘 7년 동안 흘린 땀보다 이거 먹고 더 많이 흘렸어요. 아저씨 여기다 소주 좀 따라주세요. 다 먹어야지.
다음엔 더 지리는 컨셉과 맛있는 먹방으로 오겠습니다. 안녕. 선생님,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고 뭐해요?
You crazy mother.